안녕하세요. 집안을 아무리 닦고 쓸어도 아, 진짜 깨끗해졌나? 하고 찜찜했던 경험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오늘 한 리뷰어의 경험을 통해서요. 우리가 매일 쓰는 가정용 살균 스프레이 그리고 청소에 대한 생각을 싹 바꿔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우리가 매일 집 청소하잖아요. 근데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싹 다 잡고 있다. 이렇게 자신할 수 있을까요? 음, 쉽지 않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한 리뷰어의 고민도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아니, 우리가 진짜 편하다고 막 쓰던 그 물티슈가 오히려 세균을 키울 수도 있다니 좀 충격적이죠? 그러니까 이분도 그냥 편리함만 좇을 게 아니라 진짜 우리 가족을 위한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을 찾아봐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죠. 그리고 마침내 딱 맞는 해결책을 찾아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도대체 뭘 찾았다는 걸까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근데 이게 진짜 놀라운 게요. 그 해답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몸속에 있었어요. 가장 자연스러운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거죠. 이 제품의 핵심 성분 바로 HOCL이라는 건데요. 우리말로는 차염소산이라고 해요. 이름이 좀 어렵고 낯설게 들리시죠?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알고 보면 이게 우리한테 가장 친숙하고 안전한 물질 중 하나라고 합니다. 네, 바로 그거예요. 이 에이치오씨엘이라는 게 뭐냐면 외부에서 나쁜 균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을 지키려고 백혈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살균 성분, 바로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우리 몸이 원래부터 알고 있던 가장 안전한 방어막 같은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 보통 살균력이 강하다 하면 좀 독할 것 같고 안전하다 하면 효과가 약할 것 같고 그렇잖아요. 이 두 가지가 같이 가기 진짜 힘든데 이 제품은 어떻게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을까요? 자, 일단 효과부터 볼게요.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와, 그냥 세균도 아니고 바이러스, 곰팡이까지 싹 다요. 이 정도면 뭐 우리가 걱정하는 웬만한 나쁜 균들은 다 잡는다고 봐야겠죠? 근데 이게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끝이 아니에요. 살균력이 얼마나 세냐면 우리가 청소할 때 쓰는 락스 있죠? 그거보다 무려 팔십 배나 강하대요. 와, 팔십 배! 근데 잠깐만요. 이렇게 독하게 강한데 어떻게 안전할 수가 있죠? 바로 여기서 진짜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강력한데도 우리가 알던 기존 세정제랑은 완전히 달라요. 닥터퓨리슨은 pH 중성이라 순하고 잔류물도 없고 독성도 없는데 생각해보면 기존 제품들은 어땠어요? 강한 화학약품에 냄새도 독하고 피부에 닿으면 따갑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pH 중성이라 피부에 닿아도 괜찮고 쓰고 나면 그냥 물로 싹 분해돼서 나쁜 성분이 하나도 안 남는다는 거예요. 바로 이 점, 이게 진짜 핵심이죠. 그래서 아이나 반려동물 있는 집에서도 아, 이거 괜찮을까 하는 걱정 없이 마음 놓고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대단한 제품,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쓰기는 어떨까요? 얼마나 편하고 또 어디까지 쓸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까요? 사용법은요. 와, 진짜 너무 간단해서 놀랄 정도예요. 그냥 필요한 곳에 칙 하고 가볍게 뿌려줘요. 그리고 딱 삼십 초만 기다리면 끝! 네, 진짜 이게 다예요. 네, 맞아요. 뭘 닦아내거나 물로 헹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뿌리고 말리면 끝! 와, 이러면 진짜 바쁜 와중에도 위생관리하기 너무 편해지겠죠? 이렇게 간편하니까 쓸 수 있는 곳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아져요. 이 리뷰어가 쓴 것만 봐도 뭐 주방 식기나 애기 젖병은 기본이고 애들 장난감, 유모차, 또 욕실 구석구석, 맨날 손에 쥐고 사는 스마트폰이나 마스크, 심지어 자동차 안까지. 와, 정말 말 그대로 생활하는 모든 곳에 다 쓰고 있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제품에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떻게 쓰는지 쭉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걸 직접 써본 리뷰어는 최종적으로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 이 제품이 왜 특별하다고 생각했을까요? 네, 바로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죠. 강력한 살균 효과와 인체 친화적인 안정성의 조화. 그러니까 효과는 정말 센데 사람한테는 너무나 안전하다는 거. 이 완벽한 밸런스. 이게 바로 다른 제품에서는 찾을 수 없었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쿡 짚어준 거죠. 결국 생각해보면 이 제품이 주는 건 단순히 깨끗해졌다는 사실, 그 이상인 것 같아요. 내 소중한 가족을 나쁜 세균들로부터 내가 지켜주고 있다는 그 안도감 있잖아요. 바로 그 마음의 평화. 어쩌면 이게 이 제품의 진짜 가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위생관리에 대한 좀 새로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내 생활 속에서 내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안심할 수 있는 진짜 깨끗함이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 하고 말이죠.